좀 켜고, 제일 좋아하는 회사의 스낵바 음료수도 하나 챙겨주고. 오전 9시 17분 현재 코인버스 자동매매 프로그램 아직까지는 진입 시그널 포착 중이네요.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는 어젯밤 나스닥 개장과 동시에 드디어 저항선을 뚫어주나 싶었는데 아쉽게도 돌파 실패 후 하방으로 쏟은 상황입니다. 그래도 첫 반등 후에 나온 저점에서 좀 반등이 나와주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이대로 조정이 더 나와준다면 아마 프로그램이 다시 진입 시그널을 포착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후에 확인해 볼게요. 오후 4시 21분 차트는 오전 그대로 조정 후 아직 반등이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곧 다가올 중국의 설인 춘절의 영향이 있어 보입니다. 이대로 조정이 좀 더 나오게 된다면 프로그램도 포지션을 잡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